예진아,
어?
몸무게 좀 재봐. 너 몇 킬로냐, 요즘에?
나?
응.
왜 갑자기? 나 최근에 많이 안 재봤는데? 응? 응?
응? 35?
이거 기아 아니야?
35킬로?
이거 기분이 좋아야지 나빠야지? 이건 좀
이거 기분이랑 무슨 상관이야?
꺼지네? 어, 고장난 거 아니야?
여기 줘봐. 밝은 데서 재봐.
밝은 데서?
뭐 맞는데.
그래도 똑같지. 아니 그래도 똑같지.
안 고장났는데? 다시 재봐.
응? 응? 맞네? 아, 이거 카페트가 무게를 흡수하나 봐.
응.
말 되지?
오, 진짜?
딱딱하니까. 이거, 아, 엄마 여기서 다시 재봐. 진짜, 진짜. 다시 재봐, 다시 재봐.
기분이 좋네.